네, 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. 오늘은 오월 십일일 토요일, 오늘의 미쿡 뉴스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. 네, 오늘도 또 저랑 같이 이렇게 미국 뉴스 같이 알아봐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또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네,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네, 그러면 오늘도 이 미국에 있는 메인 뉴스 채널들에서는 무슨 뉴스를 이렇게 또 프론트 페이지에다가 올려놓고 있는지 저랑 같이 한번 알아보자고요. 네, 그나저나 제가 오 일 동안 이 로드 트립을 이렇게 또 하고 오지 않았습니까? 네, 그러다 보니까 네, 제 몸이 <laughs> 좀 많이 피곤한가 봐요. 네, 그래가지고 어제는 네, 굉장히 일찍 네, 이렇게 또 잠을 자고, 네, 그리고 네, 제가 뭐 내셔널 파크도 다녀오고 뭐 샌프란시스코도 가고 그리고 뭐 굉장히 또 많이 걸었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네, 다리가 <laughs> 어마무시하게 이렇게 또 아파가지고 네, 다리도 이렇게 또 땡기고 있고 네, 피곤하고 막 잠 자고 막 네, 그랬네요. 어쨌든 간에 야, 집이 역시 최고가 아닌가 <laughs> 라고 생각이 듭니다. 네, 집에서 이렇게 딱 잠을 자니까 네, 제가 이 로드 트립 할 때는 이 입술이 이렇게 또 터가지고 네, 계속 해가지고 요거를 발라줘야 했었거든요. 네, 그런데 네, 지금은 네, 거의 다 낫네요. 네, 입술이 드디어 음, 음, 이렇게 <laughs> 좀 나지 않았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, 어쨌든 간에 오늘 네, 또 많이 올라오고 있는 뉴스 중에 하나가 이 solar storm, 태양 폭풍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 solar storm이 이십일 년 만에 가장 강력하게 또 일어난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태양에서 스톰이 이렇게 또 일어난다고 합니다. 네, 굉장히 또 커다란 스톰이 이렇게 또 일어나게 되면서 뭐 정전이나 뭐 전파 교란 같은 것들이 네, 또 네, 많이 일어날 것 같다라고 뉴스에 올라오고 있네요. 그러면서 이렇게 네, 이 태양 태풍이 이렇게 일어난다고 하면은 오로라 같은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? 오로라 같은 것들이 뭐 북극 근처, 뭐 남극 근처, 그리고 뭐 미국 뭐 남부 쪽으로 해가지고 이런 쪽으로 오로라 같은 것들이 또 많이 관측이 될 수도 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. 네, 오는 십이일까지, 그러니까 이제 내일까지 태양 태풍이 이렇게 또 분다고 하거든요. 네, solar storm이 이렇게 또 일어난다고 하니까 이때 또 뭐 핸드폰이 또 어쩌면 또 안 될 수도 있고, 네, 그럴 수도 있다고 하니까 여러분들 잘 염두에 주시면은 좋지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, 네, 그리고 또 하늘을 봐가지고 네, 오로라 같은 것이 또 있다고 하면은 또 사진 찍을 것도 되지 않습니까? 네, 사진 찍을 준비도 해야 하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드네요. 그러면서 이 이스라엘 전쟁에 대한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. 이스라엘 측은 예, 이 라파 지역 있지 않습니까? 가자지구의 최남단에 있는 라파 지역에다가 예, 이제 네, 빨리 도망가라 라고 팔레스타인 민간인들한테 예, 이렇게 또 네, 통보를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예, 예, 그렇기 때문에 아마도 조만간 이스라엘은 이 라파 지역에다가 네, 또 군사 작전 같은 거 이렇게 또 시행할 것 같다라고 한다고 하네요. 네, 그러면서 이거는 네, 예전에 그 원점으로 되돌아가는 것이 아니느냐라고 이렇게 또 하마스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, 아시다시피 네, 처음에 이 전쟁을 시작을 했었을 그 당시에 이스라엘이 이 가자지구 북부부터 이렇게 또 치게 되면서 팔레스타인 사람들한테 이제 남부 쪽으로 피난 가라라고 얘기를 했거든요. 그래서 이 남부 쪽으로 이 모두 다 이 민간인들이 피난을 갔거든요. 네, 그러면서 이 라파 지역을 보면은 이집트랑 옆에 있으면서 네, 그쪽으로 이 구호 물자 같은 것들이 이렇게 또 들어오는데, 그래서 거기에 네, 굉장히 많은 네, 피난민들이 있었는데, 네, 그런데 이번에는 이스라엘이 여기서 또 나가라라고 하니까 여기서 나가면 또 다시 위로 올라가는 것이지 않습니까? 네, 그렇기 때문에 또 다시 네, 원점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느냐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네, 어쨌든 네, 또 여기 뉴스에서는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, 네, 미국이 지금 이렇게 보고 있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 이스라엘이 가자지구에다가 공격을 굉장히 또 심하게 하고 있으면서, 그러면서 미국의 무기로 네, 지금 공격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? 아마도 이스라엘은 네, 이 국제적인 전쟁 범죄 같은 거를 이렇게 또 일으킨 거일 수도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국제 법률 같은 것들을 아마도 어긴 것 같다라고 보고 있다고 하네요. 네, 미국의 무기로 말이죠. 그렇기 때문에 네, 지금 이 가자지구에서 네, 팔레스타인 민간인들의 사망자들 수가 네, 굉장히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, 아마도 이런 것들 때문에 네, 이 국제 법률에 대한 그런 이제 문제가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면서, 네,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전 세계로부터 이 이스라엘이 좀 이제 많이 비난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사망케 하고 있는데 네, 빨리 전쟁 네, 휴전을 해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. 어쨌든 간에 이렇게 미국의 이제 무기로 이스라엘이 이 가자지구에다가 네, 엄청나게 공격을 하다 보니까 미국 역시 네, 좀 네, 이제 많은 비난을 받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입니다. 네, 그러다 보니까 또 여기 뉴스에서는 이렇게도 올라오고 있는데, 아시다시피 네, 이 바이든 대통령이 이스라엘한테 이렇게 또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까? 너네 계속해가지고 이 라파 지역에다가 네, 공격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 네, 무기 주는 거 네, 이제 그만하겠다, 중단을 하겠다라고 이렇게 또 얘기를 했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미국에서는 이 무기를 지원하는 그것을 이제 무기로 삼아가지고 네, 오히려 이렇게 또 무기로 삼아가지고 무기 지원 중단을 아마도 이렇게 네, 하고 있는 것 같다라고 보고 있다고 하네요. 네, 그런데 무기 중단을 할 수밖에 없겠죠. 이렇게 이스라엘이 네, 좀 이제 남의 눈치 보지 않고 이제 너무나 이렇게 심하게 공격을 하다 보니까 네, 지금 뭐 국제사회로부터도 이제 계속해가지고 비난을 받고 있고, 그렇게 되면서 네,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도 이제 정치적인 부담으로 어마무시하게 지금 다가오고 있단 말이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상태로 계속 간다고 하면은 네, 미국은 네, 이 무기 지원 같은 거 빨리 끊어야 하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서 이 바이든 대통령이 어제 이 캘리포니아에 이렇게 또 와가지고 뭐 정치자금 후원 fundraise 이렇게 또 하는데 이렇게 또 와가지고 얘기를 하고 있는 와중에 네, 또 <laughs> 바이든 대통령이 예, 나이가 또 많이 드셔가지고 말실수를 또 많이 하시지 않습니까? 말실수를 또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무슨 말실수를 이렇게 또 했냐면은 이 한국의 대통령, 예, 이 사우스 코리아의 대통령을 <laughs> 김정은이라고 이렇게 또 말을, 예, 이렇게 또 헛말을 이렇게 또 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이로 인해 가지고 또 이 바이든 대통령이 나이 문제에 대해 가지고, 예, 얘기가 지금 <laughs> 많이 나오고 있다고 하네요. 네, 그런데 아시다시피 바이든 대통령이 예전부터 계속해가지고 이런 말 실수 같은 거 많이 했죠. <laughs> 네, 전에는 지금 이 한국의 대통령이 윤 대통령이지 않습니까? 네, 윤 대통령 대신에 문 대통령이라고도 이렇게 또 얘기를 한 적이 있었고요. 네, 그리고 젤렌스키 대통령을 얘기해야 하는데 <laughs> 푸틴을 이렇게 얘기를 하는 적이 있었었다고 하네요. 이렇듯 바이든 대통령은 좀 이제 말실수 같은 거 <laughs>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더 많이 이렇게 또 미국에 있는 사람들이 아, 이 바이든 대통령 나이가 너무나 많이 들어가지고 믿음직스럽지 못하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리죠. 그런데 바이든 대통령뿐만이 아니라 네, 트럼프도 이 말실수 같은 거 자주 한다고 하거든요. 네, 두 분 다 나이가 너무나 많이 드셨기 때문에 <laughs> 이런 일들이 더 자주 일어나는 게 아닌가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면서 이제는 좀 이제 오십 대, 육십 대 한 너, <laughs> 나이가 많아도 한 육십 대 네, 정도의 미국의 대통령이 좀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네요. 네, 웬만하면 한 오십 대 좀 젊은 대통령이 나왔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에서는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, 네, 트럼프 있지 않습니까? 네, 트럼프가 네, 이제 자신의 부통령 이 러닝메이트를 이렇게 또 네, 찾고 있다고 하는데, 이 러닝메이트로 네, 이 헤일리 있지 않습니까? 니키 헤일리를 지금 네, 검토를 하고 있는 중이다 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왜냐하면은 이 니키 헤일리의 인기가 아직도 굉장히 또 뜨겁다고 합니다. 이 공화당 내에서 네, 니키 헤일리를 지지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. 그리고 아시다시피 니키 헤일리의 지지자들을 이렇게 또 보면은 트럼프를 또 싫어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가지고 니키 헤일리랑 네, 트럼프랑 이렇게 또 맞붙고 있었을 그 당시에 니키 헤일리가 나와야지만 네, 대통령 후보로 네, 나와야지만 투표를 할 때 네, 니키 헤일리를 찍을 것이고, 네, 그리고 만약에 <laughs> 트럼프가 네, 대통령 후보로 나온다고 하면은 네, 우리들은 네, 이 트럼프를 찍지 않고 네, 그냥 아무도 안 찍을 것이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또 얘기를 했거든요. 아니면은 오히려 트럼프보다는 이제 바이든 대통령을 찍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. 그러다 보니까 아직까지도 이렇게 네, 니키 헤일리에 대한 인기가 많다 보니까 네, 트럼프 측은 네, 지금 이 러닝메이트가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. 네, 그래가지고 아마도 니키 헤일리를 부통령 후보로 네, 지금 네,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어쩌면은 이 부통령 후보로 이렇게 또 여자가 나오게 되면서 예, 여성들의 표도 이렇게 또 살짝 끌어가기도 하고, 네, 그리고 네, 이 니키 헤일리를 지지를 하는 그런 네, 지지층들도 어느 정도 이렇게 또 네, 가지고 갈 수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듭니다. 그렇게 되면은 예, 트럼프가 이 대통령으로 이렇게 뽑힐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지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에서는 아시다시피 얼마 전에 이 트럼프의 이 막내 아들 있지 않습니까? 이 바론 트럼프라고 해가지고 열여덟 살밖에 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아마도 이제 정치계에 입문을 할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? 이제 조만간 플로리다에서 공화당 뭐 전당대회 같은 게 이렇게 또 일어난다고 합니다. 이 공화당 전당대회에서 네, 대의원으로 이렇게 네, 초청을 이렇게 또 받았다고 하네요. <laughs> 네, 나이가 이렇게 또 어린데 네, 트럼프 아들이라는 그런 이유로 이렇게 또 네, 뽑혀가지고 아마도 조만간 네, 베론 트럼프, 네, 네, 트럼프의 막내 아들이 정치계에 입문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또 뉴스에 올라왔었는데, 그런데 또 여기 뉴스에서는 이 트럼프 막내 아들 베론 트럼프는 나는 이 전당대회 대의원으로 이렇게 또 나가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또 밝혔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뭐 뽑아주셔서 너무 감사하지만 네, 정중히 사행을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. 네, 그러면서 아마도 베론 트럼프의 엄마 네, 멜라니아가 네, 아마도 네, 막은 것 같다라고 보고 있다고 하네요. 아무래도 이 멜라니아가 네, 트럼프가 대통령을 하면서 네, 또 많은 것들을 봐왔지 않았겠습니까? 네, 이 정치계를 보니까 네, 특히 트럼프 쪽을 보니까 네, 아마도 이 멜라니아는 이렇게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? 여기 정치계에 들어가서 이렇게 또 하는 것보다는 <laughs> 그냥 평범한 삶을 나, 사는 게 네, 더 나은 것 같다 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. 어차피 돈이 굉장히 많은 그런 집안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정치를 하지 않아도 네, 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또 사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을 해가지고 멜라니아가 막지 않았을까라고 제 생각이고요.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. 이 바이든 대통령 행정부는 이 중국 전기차들 있지 않습니까? 중국 전기차들이 이제 미국으로 어쩌면 또 넘어올 수도 있거든요. 네, 넘어오는 것을 이렇게 또 막기 위해 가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이 중국차가 만약에 이 중국 전기차가 만약에 이제 미국으로 이렇게 또 넘어온다고 하면은 관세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 이브이 tax, 중국산 전기 자동차에 대한 이브이 tax가 이십오 퍼센트인데 이거를 지금 네 배로, 네, 쿼드러플 지금 하려고 검토 중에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바이든 대통령 행정부는 이 미국에 있는 네, 미국 전기차 공장, 예, 이 전기차 회사들을 살리기 위해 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만약에 중국에서 네, 저가 전기차가 들어온다고 하면은 이게 또 큰일 날 수가 있거든요. 거기에다가 이 중국차를 본다고 하면은 이 중국 칩들을 이렇게 또 쓰는 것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국가 안보에도 굉장히 문제가 되고, 네, 그렇기 때문에 예, 지금 예, 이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이 관세, 이 tax를 백 퍼센트로 이십오 퍼센트에서 네 배 해가지고 백 퍼센트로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정말 그래야 하지 않을까 네, 생각이 들고요. 네, 아시다시피 네, 지금 미국에 있는 이런 뭐 중국 칩이 들어간 그런 물건들을 지금 다 퇴출을 시키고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만약에 중국산 전기차가 들어온다? 네, 그거는 진짜 엄청난 국가적인 안보에 위협이 될 수가 있겠죠. 네, 이런 뭐 전기차들을 보면은 카메라 같은 것들도 굉장히 많이 달려있고, 그리고 이 전기차들이 어디에 가는지 뭐 지피에스 같은 것들도 이렇게 달려있고, 거기에다가 통신 그런 이제 칩도 이렇게 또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중국차가 들어온다? 아, 이 미국에 대한 이제 모든 것들을 이렇게 또 네, 꿰뚫어 볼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또 생각이 들면서, 그렇기 때문에 중국차가 미국으로 들어오는 것은 이런 안보 문제도 있고, 거기에다가 미국산 전기차들을 모두 다 죽일 수가 있거든요. 네, 가격적인 측면에서 예, 이 경쟁을 할 수가 없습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꼭 그래야 하지 않나라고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그러면서 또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. 엠아이티에서 이렇게 또 기사를 이렇게 또 냈는데, 이 AI 있지 않습니까? 에이아이가 네, 날이 가면 갈수록 이제 사람을 속이는, 예, tricking을 하는 그런 기술이 점점 더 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네, 엠아이티에서 이렇게 또 조사를 해봤다고 합니다. 네, 조사를 해본 결과 이 메타 있지 않습니까? 네, 이 페이스북, 이 메타에서 만든 이 에이아이가 날이 가면은 갈수록 사람을 속이는 능력이 계속해서 더 늘어가고 있다고 하네요. 그렇기 때문에 네, 이런, 네, 이 사람을 속이는 것은 <laughs> 이거는 진짜 안 되는 것이지 않습니까? 네, 사람을 이렇게 manipulate 해가지고 조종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진짜 안전장치가 필요하다라고 이렇게 엠아이티 측에서는 얘기를 하고 있다고 하네요. 아시다시피 네, 이 인공지능이 계속해가지고 이제 발전하면 할수록 이게 인류한테 어마무시하게 커다랗게 네, 이 도움을 줄 수도 있지만, 그런데 이게 진짜 핵폭탄급으로 네, 좀 이제 나쁘게 네, 적용을 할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에 대한 규제가 굉장히 크게 필요하다라고 네, 전 세계 사람들이, 전 세계 전문가들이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미국에서는 이 에이아이에 대한 네, 그 규제를 지금 네, 조금씩 하고 있는데 더 필요하다라는 그런 소리죠. 이렇게 예, 좀 예, 사람을 속이는 그런 에이아이가 네, 나오고 있다고 하니까 좀 위태위태해 보입니다. 그러면서 네, 또 이런 뉴스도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. 미국에 있는 이 젊은이들이 있지 않습니까? 네, Generation Z. 이 미국의 젊은이들은 네, 최근 들어가지고 이 credit card debt, 예, 이 크레딧 카드 이제 쓰는 양이 계속해가지고 더욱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네요. 십 년 전에 이십 대랑 네, 그리고 네, 지금의 이십 대랑 이렇게 또 비교를 한다고 하면은 credit card debt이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더 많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현재 네, 이 젊은이들을 본다고 하면은 보통 일 인당 이 credit card debt이 한 이천팔백 달러 정도가 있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것은 예, 십 년 전이랑 비교를 해가지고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가 이렇게 또 오른 수치면서, 그러면서 왜 이렇게 이 젊은이들이 크레딧 카드 빚이 더 많아지고 있는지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, 왜냐하면은 이런 인플레이션 같은 것들 때문이라고 한다고 하네요. 네, 물가 같은 것들이 너무나 지금 많이 오르다 보니까 예, 이 젊은이들이 일을 이렇게 또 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임금은 거의 비슷하거든요. 올라가기는 올라갔지만 그래도 많이는 물가보다는 더 올라가지는 않아가지고 지금 이 크레딧 카드 쓰는 그 율이 더 많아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렇게 빚이 더욱더 많아진다고 하면은 예, 조금 이제 위태위태한 <laughs> 그런 이제 미국의 경제로 이렇게 또 가는 게 아닌가. 네, 사람들이 빚이 더욱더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limit에 가까워지고 있지 않습니까? 네, 그리고 이 크레딧 점수는 떨어지고 그러면은 이제 더 이제 돈을 쓸 수 있는 그런 이제 창구가 사라진단 말이에요. 네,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이 경제가 네, 조금 더 얼어붙지 않을까, 네, 라고 <laughs> 생각이 드네요. 네, 그러면서 또 여기 뉴스에서는 이 티에스엠씨에 대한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요. 네, 티에스엠씨에서 지난 사월달 네, 이 매출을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매출이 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늘었다고 합니다. 네, 반도체가 계속해가지고 더욱더 많이 쓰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러다 보니까 이 티에스엠씨의 주가는 오 퍼센트 정도 어제 이렇게 또 폭등을 하는 등, 네, 좀 이제 티에스엠씨에 대한 이제 좋은 뉴스도 이렇게 또 많이 올랐고 있네요. 네, 이렇게 또 티에스엠씨가 이렇게 또 오르다 보니까 엔비디아 역시 한 일 퍼센트 넘게 이렇게 또 네, 상승을 하는 등 반도체 주가들은 네, 살짝 이렇게 또 올랐다고 하는데 그에 반해 가지고 이 전기차 주가들은 네, 좀 이렇게 또 많이 내려갔다고 합니다. 어쨌든 간에 네, 어제 이 미국 주식시장을 본다고 하면은 혼조세로 이렇게 또 마감을 했다고 합니다. 네, 지금 이 투자자들이 어느 정도 기대를 이렇게 또 하고 있거든요. 고용시장에 조금씩 이렇게 또 차가워지고 있으면서 아마도 어쩌면은 연준에서 금리를 내릴 수도 있겠다라고 보고 있어가지고 어쩌면은 네, 이 금리가 내려가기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네, 주식시장이 다시 오를 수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살짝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데, 그런데 이 인플레이션, 뭐 스태그플레이션 요런 공포도 있거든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네, 지금 혼조세로 네, 계속 이렇게 또 마감을 하고 있는 것 같네요. 그러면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를 본다고 하면은 비트코인은 또 내려가고 있는 그런 추세다라는 그런 뉴스가 이렇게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. 네, 그러면서 최근 들어가지고 뭐 사 퍼센트 넘게 이렇게 또 빠지게 되면서 뭐 육만 달러가 위태위태하다라고 한다고 하는데, 어쨌든 간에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를 본다고 하면은 네, 지금 이 스태그플레이션이나 뭐 인플레이션이나 뭐 고금리 장기화 요런 것들에 대한 이제 공포심에 네, 지금 네, 비트코인은 계속해가지고 지금 떨어지고 있다라고 뉴스에 올라왔고 있네요. 네, 이 비트코인을 <laughs> 본다고 하면은 너무나 오르락내리락이 심해가지고 네, 좀 <laughs> 네, 이 투자하는 데는 조금 위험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기도 하면서 저는 안 하고요. 네. 어쨌든 오늘 제가 본 미국 뉴스는 여기까지고요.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그리고 내일 봐.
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, with,